이곳은 김영삼 전 대통령의 묘소예요. 참배 좀 하고요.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이렇게 오른쪽에 모셔요? 왼쪽에 모셔요?
남자가 좌측에 여기서 보면.
남자가 좌측 이쪽으로 모시고 이쪽이 비어 있네요. 그러니까.
예, 예.
연세 어떻게 되세요 지금?
모르겠어요.
<laughs> 이희호 여사는 최근에 모셨죠?
예. 1년 조금 넘었죠.
그러니까 그때 뉴스를 본 것 같아.
1년 넘었.
어우 참. <laughs> 갑자기 비가 내려, 비가. <laughs> 내려갑시다. 아직 그 여사가 아직 안 돌아가셔가지고 <laughs> 나중에 돌아가시면은 또 여기다 합장해서 모신대요. 김영삼 대통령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어요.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우리 그 거제도에 생가가 있으니까 거기 가서 좀 자세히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고요. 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반드시 좋아요, 구독.